상간 의혹에 휘말린 트로트 가수 숙행이 현역가왕 3에서 통편집됐습니다. 30일 방송된 MBN 예능 현역가왕3에선 출연자 숙행의 무대가 방송되지 않았습니다. 이날 방송에는 간미연, 스테파니, 배다해 등이 무대를 꾸몄으나 숙행의 모습은 대기석에서 리액션을 하는 짧은 순간만 포착됐습니다. 앞서 숙행은 자신의 SNS에 상간 의혹과 관련해 출연 중이던 프로그램에서는 하차, 더 이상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모든 사실관계는 추후 법적 절차를 통해 밝히도록 하겠다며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 무분별하게 유포되는 행위는 나와 가족들, 참가했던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회복하기 어려운 피해를 안길 수 있으니 과도하고 불필요한 보도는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29일 방송된 JTBC 사건 반장에 따르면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얼굴을 알린 한 트로트 가수가 자신의 남편과 외도를 했다고 주장하는 제보자의 사연이 공개됐습니다. 방송 이후 누리꾼들 사이에선 해당 트로트 가수를 숙행으로 추측했고 결국 숙행이 직접 입장을 밝혔습니다. 가수 숙행이 최근 불거진 의혹과 관련 자신의 입장을 밝히고 출연 중이던 모든 방송에서 하차한다 알렸습니다. 숙행은 30일 자신의 SNS를 통해 최근 불거진 개인적인 일로 심려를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출연 중이던 프로그램에서는 하차, 더 이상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번 일로 인해 최선을 다해 경연에 임하고 있는 동료와 제작진의 누를 끼친 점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린다. 철저히 돌아보고 더욱 책임 있는 모습으로 거듭나도록 하겠다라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JTBC 사건 반장을 통해 제기된 상간 의혹에 대해서도 입장을 전했습니다. 숙행은 모든 사실관계는 추후 법적 절차를 통해 밝히도록 하겠다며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 무분별하게 유포되는 행위는 나와 가족들, 참가했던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회복하기 어려운 피해를 안길 수 있으니 과도하고 불필요한 보도는 자제해 주시기를 정중히 부탁드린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지난 29일 방송된 사건 반장에 따르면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얼굴을 알린 한 트로트 가수는 두 아이를 가진 남성과 불륜 관계를 저질렀습니다. 자신이 40대 가정주부라 밝힌 제보자는 남편이 집에 잘 들어오지 않아 사실관계를 확인해보니 가수와 지난 2월부터 동거를 하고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방송 이후 누리꾼들은 제보 속 트로트 가수가 숙행이라 추측하기 시작했고 숙행은 잠시 동안의 침묵 끝에 이와 같은 입장을 내놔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유명 트로트 여가수가 상간소송을 당했다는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29일 JTBC 사건 반장은 남편과 트로트 가수 A씨의 외도 행각으로 충격에 빠졌다는 가정주부 B씨의 사연을 전했습니다. 방송에 따르면 A씨는 한 종합편성 채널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탑10에 오르며 이름을 알린 가수이며 현재도 한 종편 채널 트로트 경연에 출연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씨는 B씨에게 남편과는 친구 사이라고 주장했으나 변호사를 통해 A씨와 B씨의 남편이 동거 중이라는 사실이 발각됐습니다. 또한 사건 반장이 공개한 CCTV 한 달치 분량에는 두 사람이 포옹하거나 입맞춤을 하는 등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B씨는 내용 증명을 보내고 상간소송도 제기했습니다. 묵묵부답이던 A씨는 이후 자신 역시 피해자임을 주장하며 난 잃을 게 많은 연예인이고 오랜 무명의 시간을 버티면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그런 상황인 줄 알았다면 그렇게 했겠느냐. 지금은 헤어졌다. 부모님 생계도 책임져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또한 A씨는 제가 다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고 위약금도 많이 나올 것 같다. 가수로 노래만 할 수 있게 해주면 조금만 봐주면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B씨는 상간 소송 중임에도 버젓이 방송에 나와 웃는 모습을 보니 피눈물이 난다. 더 이상 방송에서 보고 싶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상간 소송을 당한 A씨는 사건 반장을 통해 상대방의 혼인관계가 이미 파탄에 이르렀다는 말을 믿고 교제를 시작했다며 법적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결혼할 예정이라고 소개하기도 했다. 아내와의 이혼이 합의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고 지체 없이 만남을 중단했다. 아내분께도 진심 어린 사죄의 뜻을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기망해 이번 사태를 초래한 남성에게 구상권 청구 등 법적 조치를 취해 명확한 책임 물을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